교자채신, 가르칠 교, 아들 자, 캘 채, 섭, 신. 자식에게 땔나무 해오는 법을 가르치라는 뜻으로 무슨 일이든 근본적인 처방에 힘쓰라는 말입니다. 춘추시대에 노나라에서 어떤 아버지가 아들에게 땔나무 해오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물었습니다. 너는 여기서부터 100보 떨어진 곳에 있는 나무를 먼저 해오겠느냐? 아니면 힘이 들더라도 100리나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나무를 먼저 해오겠느냐? 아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100보 떨어진 곳의 나무를 먼저 해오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100보 떨어진 곳의 땔나무는 언제든지 캐올 수 있다. 하지만 100리 떨어진 곳의 나무는 누구나 해갈 수 있으니 다른 사람이 먼저 해가기 전에 먼 곳의 것부터 먼저 가져와야 우리 집 근처에 땔나무가 남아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해한 아들은 땔나무를 가지러 먼 곳으로 떠났다고 합니다.